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코로나십구가 우리의 대학의 일상을 바꿨습니다. 아, 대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교수님들이 만남을 통해서 강의를 해야 되는데 온라인 강의를 하게 돼서 어, 온라인 강의를 어떻게 하면 잘 들을 수 있는지를 여러 교수님들의 꿀팁을 받아서 여러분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그러한 영상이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학습센터에서 센터장을 맡고 있는 김지연 교수입니다. 여러분들 온라인 강의하느냐고 온라인 수업 듣느냐고 많이 힘드실 텐데요. 온라인 수업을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팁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업을 들으실 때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 교수님이 강조하시는 중요한 핵심 내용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핵심 내용들을 키워드로 정리하시고 노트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노트를 시험 보실 때 활용하시게 되면 시험 공부를 하는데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애니메이션학과 박성호 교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생각하는 온라인 강좌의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코로나 확산에 여러분들이 온라인 강의를 많이 하실 텐데요. 또 이러한 기회에 온라인 강의의 장점을 살려서 여러분들이 학습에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임한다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팁은 음, 카톡과 에스엔에스 그리고 어, 줌 화상 강의를 연동해서 수업을 하는 방식인데요. 그래서 이런 화상 강의 진행을 할 적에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궁금했던 점이나 여러분들의 과제들 그런 것들을 어, 카톡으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서 교수님들께 피드백을 받는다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화상 강의의 어, 좋은 점이자 또 팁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카톡과 그리고 어, 유튜브 그런 것들을 좀 실시간으로 어, 여러분들의 결과물을 공유를 하면서 어, 수업을 진행해 보는 건 어떤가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온라인 강의 잘 듣고 계시죠? 오늘은 제가 온라인 강의를 들을 때 어떻게 하면 해이해지지 않고 어, 직접 수업을 듣는 것처럼 들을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온라인 강의를 들으실 때 예를 들면 내 수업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다. 그러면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듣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집에서 들을 때 내가 학교에 가는 옷차림을 하고 들으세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세수하고, 뭐 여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뭐 화장하고 싶으면 화장도 하고요. 옷도 예쁘게 입고, 그리고 수업을 들으면 뭔가 온라인 강의라고 해서 해이해지거나 이런 거 없이 학교에서 듣는 것처럼 똑같이 수업을 열심히 들을 수 있는 몸과 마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제 수업 같은 경우는 어, 미디어를 디자인하는 수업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프로그래밍 코딩에서부터 그 디자인 툴들을 굉장히 많이 다뤄야 되는 그런 수업이라서 그 학생들이 이 수- 수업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그런 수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제가 하고 있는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학생들이 여러 번 돌려보기도 하고 그리고 다시 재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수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러닝 지원센터를 맡고 있는 민홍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온라인 강의를 듣는 요령에 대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수업을 준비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수업을 듣기 전에 주변을 정리하시고 가장 집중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신 이후에 이제 수업을 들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드릴 팁은 필기를 하시라는 겁니다. 영상이 워낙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기를 하지 않으시면 중요한 내용들을 놓칠 수 있습니다. 교수님들께서 화면에 작성해 주시는 내용들을 꼭 필기를 하시고 그 내용들을 복습해 보시면 강의를 듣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어, 여러 교수님들의 어, 온라인 강의를 효과적으로 듣는 툴팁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유익하게 여러분들한테 적용이 되셨나요? 또 앞으로도 온라인 강의가 다음 학기, 그 다음 학기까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온라인 강의에 대한 효과적인 어, 꿀팁은 앞으로도 더 유용하게 활용될 것이다 생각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